안녕하세요. 우리 유치님들 반갑습니다. 해피쑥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번에 어, 백 명 축하 영상을 올리셨는데 그때의 마음은 어떠셨나요?
안녕하세요. 아, 그때요. 날아갈 듯이 기뻤습니다. 아, 정말 어, 너무 신기하고요. 너무 새로운 경험일 것 같아요.
네. 어, 그리고 보니까 현재 구독자가 삼백 명이 넘었더라고요. 지금 상당히 기쁘실 것 같은데 다음번 축하 영상은 어떤 공약을 거실 건지요?
아, 다음 축하 영상은 제가 노래방에서 <laughs> 춤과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. 우리 유치님들과 함께, 함께하는 시간 너무 행복하고요. 앞으로 더 좋은, 더 멋진 영상 기대하세요.
티비 조정입니다. 제가, 어, 여러분께, 어, 너무 축하 인사드리러 왔는데요. 해피쑤기티비님께서 드디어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삼 주 만에 삼백 명을 달성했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오백 명, 천 명, 사천 명 되는 그날까지 모두 Let's go!
안녕하세요. 해피쑤기티비 어, 구독자 여러분, 구독자 삼백 명 맞나요? 네, 삼백 명 되신 거 되게 축하드리고 많은 컨텐츠로 아마 이제 재미를 드릴 텐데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많은 홍보와 함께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는 아주 큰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해피쑤기티비 방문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더 많은 정보와 더 많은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저희 해피쑤기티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